안녕하세요, 토이천국입니다. 오늘은 신제품 아이돌타임 프리파라 마그네틱 패션돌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볼게요. 자, 오랜만에 이렇게 magnetic 인형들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라라하고 유이 이렇게 두 명의 인형, magnetic 인형 들어있고요. 이건 받침대고, 이렇게 magnetic 자석 옷들이 네 개가 들어있는데 제가 뜯어서 어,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magnetic 옷들 이렇게 떼어서 준비해봤고요. 하나씩 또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 마음대로 코디를 해볼 건데요. 먼저 첫 번째 라라 한번 꾸며볼게요. 모자, 그리고 신발이랑 다리 장식, 그 다음에 이런 원피스, 그 다음에 이제 유이도 모자, 다리 또 장식들, 그리고 이런 원피스를 꾸며봤어요. 그 다음 두 번째 코디는 어, 먼저 라라부터 이렇게 하고 시원한 샌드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유이는 이렇게 하고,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또 꾸며봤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코디는 먼저 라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, 그 다음에 유이는 이렇게 한 것도 이렇게 코디를 해봤어요. 네 번째 코디는 라라는 이렇게 꾸미고요. 그 다음에 유이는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꾸며봤고요. 라라는 이런 식의 옷을 입혀봤고요. 그 다음에 유이는 간편 복장이에요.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꾸며봤어요. 그 다음 자, 모자, 옷, 위옷, 그 다음에 치마, 그 다음에 아래 다리랑 스타킹, 그 다음에 유이는 모자, 이렇게 한 벌로 돼 있네요. 장갑까지 이렇게, 어, 이거 안 뜨네. 이렇게 입혀봤고요. 그 다음에도 모자, 라라 모자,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유이는 유이도 모자, 예요, 내 치마 이렇게 해서 꾸며봤어요. 이번엔 마지막 코디입니다. 자, 이렇게 이게 유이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나눠서 한다고 해봤는데 이게 모르겠습니다. 이게 좀 안 맞는 것도 같아요. 라라가 라라에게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유이. 유이는 이 옷이 맞아요. 확실히 유이의 기본 옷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왼손에 왼팔에 이렇게 팔찌 같은 걸 하고 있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디까지 마쳤어요. 신제품 아이돌타임 프리파라 마그네틱 패션돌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봤는데요. 어, 제 마음대로 한 부분이 있어서 아주 틀린 부분도 있을 거예요. 두 명을, 두 명의 코디를 바꿔서 했다든지 그런 부분은 여러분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, 좋아요, 공유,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.